관중들과 선수들 모두 준비하고 있죠. 자, 경기 시작됩니다. 솔리스, 주라브스키, 주라브스키, 골키퍼 길게 볼을 차냅니다. 솔리스, 네, 태클 성공했어요. 대단한 스피드입니다. 혼자서 그라운드를 휘젓고 다닙니다. 코섭스키, 페널티 에리어로 빠르게 올라갑니다. 크로스 패스 한 공, 수비수에게 중간 차단됩니다. 크시노백, 야체 크지노백. 여기서 크로스 패스 할 수 있을까요? 아, 골키퍼 완벽하게 수비하는군요. 헤론, 솔리스. 아, 허리싸움 치열합니다. 볼 가져옵니다. 좋은 위치로 연결됩니다. 뒷선의 수비들이 참 잘해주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주심이 조금 더 망설이지 않고 경고를 주네요.
아, 경기가 시작한 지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요. 옐로카드를 받고 마네요.
올리스, 환상적인 태클 성공합니다. 짐코비악, 소볼레프스키, 태클로 공격을 잘라냅니다. 세케이라, 센테노, 수비 공을 처리합니다. 돌파력이 정말 좋습니다. 수비수들 빨리 붙어줘야 되는데요. 곧장 페널티 박스로 올렸습니다. 좋지 않은 크로스 패스, 수비가 놓칠 리가 없죠. 어려운 태클 잘해냅니다. 슛! 골! 아, 정말 멋진 골이군요.
그렇죠. 골키퍼가 각도를 잘 잡고 서 있었는데요. 멋진 골을 성공시켜주네요.
볼 컨트롤이 아주 좋습니다. 저기서 상황 판단을 아주 잘했네요. 네, 태클 정확했어요. 이제 동료 공격수 쪽을 내다봅니다. 저 선수 너무 혼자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먼 거리 돌파합니다. 높게 크로스 패스합니다. 아주 깔끔한 터치입니다. 주거니 받거니 패스가 부드럽게 연결됩니다. 올리스. 오늘 경기를 하는 두 팀과 관련된 다른 경기 결과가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페널티 지역 안으로 가로지릅니다. 네, 선수들 감격하는 모습.
그렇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헤딩 슈팅을 위해서는 파워와 기술 모두를 겸비해야죠.
또다시 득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저 팀이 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또 있을까요? 센테노, 세케이라, 카스트로, 센테노 앞으로 찔러줍니다. 솔리스. 아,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주라브스키, 주라브스키. 네, 크로스 패스 할까요? 아, 저기는 맞추려고 맘먹어도 맞추기 어려운 곳 아닙니까? 던지기 공격입니다. 코섭스키 페널티 area를 찔러줍니다. 세케이라, 센테노 볼 가로챕니다. 허리 싸움에서 이겼어요. 아, 부상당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파울 선언되지 않습니다. 연결됩니다. 공격적인 연결이에요. 많은 선수들이 수비에 가담합니다. 올리스 볼 뺏어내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옆줄 바깥으로 나가면서 던지기입니다.
솔리스, 곤잘레스, 월터 센테노, 크시노백. 예상치 못한 돌파로 상대 선수들 당황하고 있어요. 야체 크지노백. 연결이 제대로 되지가 않네요. 세케이라, 파울로 완초페. 다시 줍니다. 미드필더에서 계속해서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마르티네스, 솔리스. 네, 부상당한 것 같은데 경기 계속 진행되고 있죠. 한 명만 따돌리면 상대 골키퍼와 멋진 승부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점수는 2대0. 전반전 결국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박문성 씨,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감독들 하프타임을 이용해서 많은 작전 지시를 했을 거예요. 후반 얼마나 변화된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측면으로 쇄도합니다. 야체 크지노백. 크로스하기 좋은 지점. 아, 골이군요. 이제 슬슬 몸이 풀리는 모양입니다.
아, 대단하네요. 스스로도 자랑스러워할 만한 골이네요.
이번에는 실수를 면했네요. 네, 감독 선수 2명을 교체하는군요. 골 결정력 오늘 대단하군요. 3대 0까지 점수차가 벌어집니다. 미드필더 태클 좋았어요. 젠죽. 좌우측 공격 옆줄 따라 들어갑니다. 젠죽. 자, 크로스 패스가 필요합니다. 골대 맞고 나옵니다. 볼 밖으로 나가면서 골라인 아웃됩니다.
솔리스, 환상적인 태클 성공합니다. 아, 골입니다. 드디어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골도 좋지만 해트트릭이 더 인상 깊죠. 감독 또한 바라고 있을 거예요.
이제부터 수비수들이 그를 집중 마크하겠죠? 4대 0이 됩니다. 경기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올리스, 헤론, 앤디 헤론, 헤딩 위기 모면합니다.
그렇죠. 이런 게 바로 완벽한 수비예요. 물샐 틈이 없네요.
저 선수에게서 볼을 뺏는 일은 정말 어려워 보입니다.
아, 시도는 좋았어요.
선수는 조금 마음에 들지 않겠지만 감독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지금보다는 훨씬 잘 뛰었거든요. 평소보다 훨씬 기량이 떨어졌습니다. 코서브스키, 짐코비아, 수비의 압박이 상당히 좋습니다. 정사, 아, 저 선수 볼이 발에 붙어 다닙니다. 크로스 패스 찬스입니다. 슛 기회예요. 아, 골대를 때리는군요. 아, 손끝에 살짝 걸리면서 위기 넘깁니다. 손끝으로 쳐냅니다. 아주 잘 막았어요. 총공세입니다. 멋지게 수비하네요. 네, 골키퍼 루즈볼 잘 처리합니다. 골키퍼 잘 처리했습니다. 센테노, 올리스, 좋은 태클이었어요. 이제 반격입니다. 프랑코프스키, 프랑코프스키, 프랑코 골입니다.
아, 또 골이네요. 오늘 경기 아주 수월하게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두 골을 기록, 이제부터는 전담 수비수가 철저하게 달라붙겠군요.
5대0 승부는 거의 결정난 것 같아요. 솔리스, 마린, 공을 잡아냅니다. 자브스키, 네, 골키퍼 선방합니다.
아, 그렇죠. 문전으로 쇄도 들어오는 스트라이커를 단번에 차단해버리네요.
다른 경기장에서 열리는 조별 예선 마지막 게임의 중간 스코어 화면 하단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몸을 아끼지 않는데요. 포스트 쪽으로 너무 정확하게 가고 말았군요. 곤잘레스, 올리스, 사이드라인 쪽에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엔주! 이번 코너킥 멋진 세트 플레이를 기대해봅니다. 사보리오, 미드필더 공 가로챘습니다. 경기가 종반전에 다다른 만큼 효과적인 수비 전술을 잘 활용한다면 승산이 아주 큽니다. 수비수 볼 이어줍니다. 네, 뒤에서 태클하면 경고감이죠.
그렇죠. 두 번째 경고가 나오고 있는데요. 좀 더 진정할 필요가 있어요.
기습적인 중거리 슛 좋은 시도입니다.
아, 정말 뭐라 할 말이 없네요. 결정적인 슈팅 기회였는데요.
골킥으로 경기 이어집니다. 짐코비악, 자브스키, 크로스 패스 좋습니다. 다시 공을 잡아냅니다. 세케이라, 센테노. 아, 심하게 넘어졌는데 주심 파울 선언하지 않습니다. 소보레브스키, 짐코비악, 짐코비악, 골키퍼 손끝에 맞고 나갑니다. 이번 코너킥에서 골이 터질까요? 센테노. 수비가 다시 공을 잡네요. 옆줄 아웃 던지기입니다. 골라인 아웃되면서 골킥입니다.
오늘 경기 승리로 16강 진출이 확정됐습니다.
네, 팀워크와 자신감이 결국 승리를 불렀.